대출 서비스와 메신저 서비스를 제공하는 블록체인 플랫폼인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보안 메신저 서비스 가상화폐입니다. 블록체인 기반의 가상화폐 P2P 방식을 통해 메신저 내용을 완벽하게 보안하여 프라이버시를 보호합니다. 또한 탈중앙화된 통신으로 신뢰성이 높고 안전한 데이터와 메시지 전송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 익명성을 보장하거나 프라이버시 보안 기능을 하는 가상화폐들은 대시코인, 모네로코인, 지캐시코인 등이 있습니다. 또한 이 코인은 특유의 기술로 연속성을 확보하고 높은 수준의 보안성을 자랑하는 네트워킹 프로토콜을 갖고 있습니다. 기업체 간 중요한 메시지의 전달 과정에서 보안을 유지하기 위하여 중앙 구조에서 벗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이 코인은 블록체인 기술로 개인과 기업의 정보를 보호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의 전망을 살펴보자면 최근에 브랜딩을 변화하면서 새로운 하이파이로 변경하였습니다. 이름을 바꾸면서 운영 관리하던 SNS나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모두 변경이 되었는데요. 이러한 점은 새로이 다시 사업을 추진해보겠다는 의지를 표명하는 것으로 보이며 다양한 서비스를 시도해 볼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직까지 국내 암호화폐 시장에서 대출 플랫폼 프로젝트 토큰들이 많은 인기를 얻지 못하고 있지만 미국의 대출 플랫폼 프로젝트인 셀시어스가 투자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는 점으로 보아 이 코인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은 업비트 기준 2018년 9월 14일 6.5원에 상장하였습니다. 상장 후 상승 기운을 보여주지 못하고 0.86원까지 하락하였는데요. 정말 누가 봐도 싼 가격이기에 최저점을 찍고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작년 4월 불장 때같이 크게 상승하여 43.5원을 찍었습니다. 그 뒤로 온 조정으로 인해 현재는 10.2원 가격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 코인에 대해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담당 연구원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해드려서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니 많은 관심과 연락 바랍니다.